자, 안녕하세요. 부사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이동탄이고요. 이 우리가 민간임대 아파트가 요즘에 굉장히 인기가 엄청나죠. 그 이동탄 신도시 내에서도 민간임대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해서 제가 현장에 나와 봤는데, 이 현장에 나오기 전에 많은 포털 사이트를 검색을 해보니까 뭐 시공사 선정도 안 돼 있고 아직 모집 공고도 당연히 안 나왔고요. 하지만 이 땅은 도망가지가 않다 보니까 이 땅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뭐 다주택자분들이라든지 무주택자분들 이 영상을 보셔서 아, 동탄에 아직 내가 투자할 곳이 있구나, 요 정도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구독 누르시면 당첨되십니다.
전국에 돈 버는 부동산 찾느라 많이 힘드셨죠? 그래서 소개드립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이며 전국 돈 버는 현장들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유튜브 영상 하단에 요 더보기를 누르신 후에 요 링크 클릭과 참여 코드를 입력하시면 요 단톡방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도로 보셨던 사업지 위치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중흥 S클래스 더 테라스 리버파크 3차가 56평 기준으로 20억 가까이 호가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중흥 S클래스 에코밸리가 34평 기준으로 8억대, 왼쪽으로 1동탄이 보이네요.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동탄역 에일린의 뜰과 동탄역 더샵 센트럴시티 2차가 30평대 기준으로 호가 9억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뒤에 보이시는 게 이제 뭐 반도유보라도 있고, 이쪽에 이제 동탄역이 있고, 이 쭉쭉 뻗은 도로가 이제 경부고속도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게 아마 대부분이 아실 거예요. 이 동탄은 이제는 거의 더 이상 뭐 <laughs> 잡을 수가 없는 도시가 돼버렸습니다. 현재 뭐 동탄역 롯데캐슬은 매매 물건 자체가 없고요. 이 원래 대장 아파트로 있었던 우포한 있죠. 우남 퍼스트빌, 더샵, 그리고 하나 꿈에드린, 자, 이런 것들이 지금 17억, 16억, 14억입니다. 자, 더샵이 17억이면 동탄역 롯데캐슬은 뭐 말해봤자 입만 아프겠죠. 이 동탄역에서 쭉 내려가서 쭉쭉쭉쭉 내려가서 이 동탄경찰서 옆으로 쭉 빠지면, 자, 여기 이제 민간임대 아파트가 나올 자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동탄역까지 얼마나 걸리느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쭉쭉쭉 내려가서 이 위치의 주소를 클릭하신 다음에, 자, 여기 출발을 누르시고 동탄역을 검색을 해보신 다음에 도착을 누르시면 뭐 이제 자동차로 그리고 대중교통으로 얼만큼 나오는지가 보이실 텐데, 현재 지금은 이제 9분으로 나와 있습니다만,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직선화, 즉 지하화를 한다면 굳이 안 들어가더라도 뭐 이렇게 바로 여기 갈 수 있겠죠. 이 동탄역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간다든지 갈 수 있는 갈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사실 접근성은 더 빨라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동탄이 좋은 거는 너무 많이들 아실 거예요. 야, 이제 여기 이 남동탄, 여기 재작년만 하더라도 뭐 월세 30만원짜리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았었어요. 지금은 이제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 됐죠. 지금 너무 많이 올라 버렸습니다. 자, 이제 다 좋은 건 알겠고, 동탄역도 가까운 거 알겠고, 이 여울공원도 이용할 수 있으면서 가끔 이제 리베라 CC로 라운딩도 나가시고 너무 좋은 거 알겠는데, 자, 그래서 여기 언제 분양을 하고 분양가 얼마일 것 같아? 언제 분양을 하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12월 예정이라고 하고요. 뭐 분양가라든지 안쪽으로 뭐 무주택자만 신청을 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 다주택자도 신청을 할 수 있는지, 혹은 우선 분양권을 줄지 확정 분양가를 줄지, 자, 이런 게 정확하게 나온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자, 요거는 제가 이제 단톡방이나 유튜브를 한 번 더 만들어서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